쿠팡 업무관리 앱에 접속해 경기도 부천 신선식품센터 오후 5시부터 새벽 2시까지 일하는 오후조로 일을 신청했습니다. 쿠팡 셔틀버스로 부천 물류센터에 도착한 시각은 오후 4시 20분. 똑같은 옷을 입은 채 관리자들의 고함에 맞춰 작업장 안으로 들어서면 제일 먼저 안전교육을 받습니다. 안전교육이 끝나자 포장 공정에 배정됐습니다. 고객의 주문에 맞춰 분류돼 있는 식품을 선반에서 가져온 뒤 포장백에 넣고 레일에 실어 보내면 되는 간단한 작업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포장한 상자들이 옆을 빠르게 스쳐 지나갑니다. 늦었으니 조금이라도 서둘러야 합니다. 저녁 6시 반. 저녁 식사 1시간은 쿠팡에서 유일하게 주어지는 휴식 시간입니다. 그런데 저녁 시간이 다 끝나기도 전에 물류센터 근로자들이 하나둘 작업장으로 가더니 일을 시작합니다. 왜 그러는지 물어봤습니다. 이런 컨베이어 벨트 안 돌아가도 미리미리 해놔야 돼요?
그냥 서 있으면 뭐라 해요. 뭐라고 하고 느리면은 항상 느리다고 강조하잖아요.
작업 속도 때문이었습니다. 쿠팡은 노동자들의 작업 성과를 관리하기 위해 UPH라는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Unit per hour, 즉 시간당 물량 처리 개수. 쿠팡에선 개별 노동자의 UPH가 실시간으로 기록되고 이 수치는 중앙 관리자에게 보고됩니다. 이 UPH가 낮으면 현장에서 호출을 당하거나 이후에 일용직 신청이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속도를 끌어올리려고 쉬는 시간에도 미리 일을 해두는 겁니다. 쿠팡 물류센터에서 작업 속도를 중시하는 이유는 마감 때문입니다. 마감은 포장이 완료된 상자가 배송 차량에 실려야 하는 시한인데 오후조 근무 8시간 동안 마감은 5번, 그러니까 거의 1시간 반마다 찾아옵니다. 관리자들은 마감을 맞추기 위해 수시로 노동자들의 속도를 체근합니다.
조금만 더 빠르게 내주시면서 천천히 빠르게 나올게요. 좋은 상황인데 저희 지금 물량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한참 일을 하다가 소변을 보기 위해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일을 다시 시작하자마자 관리자가 다가옵니다. 제 작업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상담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앞으로 나오다니 뭔 얘기예요?
앞에 나오실게요. 아니, 이유를 말씀.
저 앞에 왜 나와야 돼요?
아, 저랑 얘기 좀 하시게 앞으로 나오실게요. 무슨 얘기?
화장실에 다녀왔을 뿐이라며 이의를 제기했더니 더 높은 관리자에게 넘겨졌습니다. 아니, 노동자가 일하는데 화장실 간다고 얘기도
돼요, 돼요? 아니, 노동자가 일하다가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 노동자가 지켜야 될 의무예요.
남들보다 속도가 얼마나 뒤처졌길래 이러는 걸까?
아니, 전 여기 성과가 얼마나 떨어졌어요, 지금?
엄청 잘하시는 분의 절반인 거고 사장님이 한 60 나오는 것 같았거든요. 여기는 보통 한 90 이 정도 나와요. 그래서 그런 기준 말씀드린 거니까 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정해진 기준이 아니라 가장 잘하는 사람과 비교해 작업 속도가 늦다는 지적입니다. 결국 공정이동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여러 가지 물건을 담는 멀티포장 대신 한 가지 종류의 상품만 담는 싱글 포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작업 중에 몇 차례 실수가 반복되자 관리자한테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건 좀 하시면 안 돼요.
네네. 네네.
사장님 한 번만 더 하시면 상관없을 거예요, 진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냉동식품엔 드라이아이스, 냉장식품엔 아이스팩을 넣어야 하는데 제가 전부 아이스팩만 넣었다는 겁니다.
냉동 드라이아이스가 들어가는
아, 아니 근데 전 그런 내용은 따로 못 받았어요. 뭐일 때는 드라이아이스 넣고 뭐는 아이스팩 넣어야 된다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고 항변했지만 실수가 반복됐다며 다른 업무를 줬습니다. 이번엔 포장 박스 접기.
사장님 여기서 백 떨어서 포커한테 공급해주세요.
속도 측정을 받지 않는 단순 작업입니다. 잠시 뒤 또 다른 일거리가 떨어졌습니다. 빈 상자를 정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무 첫날 물류센터 업무 중 4가지나 경험했습니다. 어느덧 일을 시작한 지 9시간이나 지나 종료 시간인 새벽 2시가 다가옵니다. 마지막 마감을 앞두고 관리자들의 목소리도 점점 높아집니다. 속도가 나지 않는 라인을 직접 부르며 물품 처리를 재촉하기도 했습니다. 안전교육 시간엔 작업장 안에서 절대로 뛰지 말라고 강조했지만 마감을 앞두고는 공연불에 불과합니다. 2시 정각에 일이 끝났습니다. 집에 도착한 시각은 새벽 4시. 다음날 통장엔 90,770원이 들어왔습니다. 딱 최저임금 수준입니다.
일하다가 화장실에 가려면 관리자에게 보고를 하고 가야 된다. 이게 노동자의 의무다. 이게 무슨 1960년대 공단 노동자 얘기도 아니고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예.
또 UPH요. 시간당 물량 처리 개수였죠. 물론 자동차 공장 같은 곳도 공정별로 또 공장별로 생산성을 측정합니다. 성과 측정을 위한 지표로 쓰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걸 노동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이는 수단으로 삼는 건 사람을 마치 기계 취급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제가 체험한 바로는 빨리빨리라는 작업 문화가 쿠팡이 말하는 물류 혁신의 전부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겪은 건 쿠팡 노동자들이 말하는 현실의 일부분에 불과했는데요. 대체 어떤 현실이 있는 건지 노동자들의 얘기를 더 들어봤습니다. 잠시도 쉴 수 없던 쿠팡 물류센터 아르바이트. 전현직 쿠팡 노동자들은 쉴 새 없이 스스로를 재촉하게 만드는 시스템의 핵심은 UPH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UPH. 한 사람이 1시간 동안 처리한 물품 개수. 쿠팡은 개인별로 지급한 단말기를 통해 이 수치를 실시간으로 측정합니다. 속도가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관리자들의 압박이 이어집니다.
나는 신경 안 하고 공부를 아직 안 하는데 아직 속도가 많이 저조하신 분들이 아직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자신의 속도가 낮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얼른 높여주세요. 지금 너무 저조하신 분들 많아요.
UPH 수치가 낮은 저성과자는 공개 호출을 당합니다. 일단 불려가면 망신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수치가 요거 정도밖에 안 나와요? 사원님 그럼 오늘 노신 거예요. 그러면 사원님 때문에 다른 사원님은 내가 1시간 동안 몇 개를 더 해야 되고 그러면 불합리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원님? 열심히 해주셔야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반강제적인 이런 학습을 시켜버리죠. 아예.
노동자들은 이 중앙 호출을 공개 처형이라는 말로 부르기도 합니다.
자기가 증언에서 봤다는 건데 거기서 일하시던 아주머니가 세 번째 불려가니까 그 관리자가 보는 앞에서 정말 오줌을 질질 쌌다는 거예요. 그만큼 너무나 무섭고 그 상황 자체가 그러니까 그 고통스러우니까 그래서 이제 공개 처형이라는 말까지도 하죠.
화장실도 관리자에게 보고하고 가야 하고 최대한 빨리 다녀와야 합니다. 늦어지면 단말기에 화장실 다녀온 시간을 붙여놓습니다. 늦은 이유를 꼬치꼬치 캐묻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여성 노동자들은 수치스러울 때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들도 분명히 화장실을 길게 써야 되는 날이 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또 제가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혼나고 말던가 아예 안 가거나, 그러니까 여자들끼리도 얘기하면 아, 그날은 진짜 화장실 자주 가야 되고 힘든데 그날은 정말 일하기 싫다고, 화장실도 자주 마음대로 못 가는데.
직원들의 UPH 수치는 마치 성적표처럼 주기적으로 공지됩니다.
또 이름을 안 적지만 원바코드라고 이제 휴대폰 번호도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끼리 다 연락처 있으니까 누가 누가 빠른지 서로 보는 거죠. 네. 아, 제일 빠른 사람은 누구고 느린 사람은 누구고.
그런데 노동자들의 UPH가 올라갈수록 쿠팡은 목표 작업 물량을 더욱 늘린다고 합니다.
자기네 목표보다도 목표를 칠 수 있네? 좀 더 올려볼까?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그렇게 해버리는 거죠. 그럼 물량이 계속 늘어요. 사원님들은 몰라요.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때문에 노동자들은 작업 속도를 끊임없이 올려야 하는 악순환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이 많은 물량을 처리할 수 있으면 그만큼 인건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비용 절감이 가능해지죠. 적어도 인간의 어떤 그 건강을 고려한 정도의 속도가 유지돼야 되는데 지금 그걸 넘어서고 있다는 그런 우려가 있고요.
쿠팡은 UPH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자 최근 시스템에서 제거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노동자 개인 단말기 화면에서는 더 이상 이 수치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취재진이 입수한 관리자의 PC 화면엔 센터별 평균 UPH 목표가 나오고 매일매일 목표 달성을 했는지도 표시됩니다. 가장 중요한 개별 노동자들의 작업 속도. 실시간으로 몇 개의 물품을 처리 중인지 측정하고 있습니다. 몇 분, 몇 초 동안 일손을 놓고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를 종합해 노동자들의 등급을 나눕니다. Need help, 도움이 필요한 사람. 표현은 좋지만 UPH 저성과자와 동의어입니다.
그냥 마감만 미쳤어요. 속도에 미치고 마감만 미친 거예요. 쿠팡은 속도에 미치고 마감만 미친 그런 기업이에요.
쿠팡에 일하는 사람만 볼 수 없을 뿐 속도는 계속 재고 있는 것 아니냐고 다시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쿠팡은 UPH는 제거됐고 근무 강도와도 관련이 없다고 거듭 밝혀왔습니다.
이 작업량을 가지고 공개적으로 망신을 준다거나 또 여성 노동자들에게까지 화장실을 다녀온 이유를 꼬치꼬치 캐묻는다. 아, 이게 2021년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게 참 믿기가 어렵습니다.
첨단 IT 기술이 물류 혁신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노동자를 통제하고 압박하는 도구가 됐군요. 과연 이것도 혁신이라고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화장실을 보고하고 다녀오라는 말을 듣고 정말 화가 많이 났었는데요.
아, 그렇죠.
사실 핵심은 쿠팡 고용 방식이 계약직과 일용직 중심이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계약 해지가 쉬워서 쿠팡 노동자들은 제 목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